아나스타시아가 들려주는 이야기. 아나스타시아의 치료법. 육체의 질환은 정신적인 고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란 걸 나는 알았지. 하지만 그땐 난 마음을 치유할 능력은 없었어. 어떻게 치유가 가능한지, 아니 가능하긴 한 것인지 알고 싶어졌어. 하지만 지금은 알아. 충분히 가능해. 그리고 또 깨달은 것이 있어. 육신의 병이 나타나는 이유는 사람이 스스로 자연과 멀어진 때문이기도 하고 또 스스로 품는 어두운 감정 때문이기도 해. 그뿐 아니라 질병이란 훨씬 더 큰 고통에 대한 경고이거나 그것을 막는 것이기도 하지. 병은 위대한 지능이신 하느님이 사람과 소통하는 방법의 하나이기도 해. 사람의 고통은 그의 고통이기도 한 거야. 그럴 수밖에 없어. 예를 들어 아무거나 먹지 마세요 라고 당신한테 달리 말할 수 없잖아. 당신은 논리적인 말을 받아들이지 않거든. 그래서 통증으로 말하는 거야. 그렇게 해도 당신은 진통제를 먹으며 고집을 부리잖아. 그러니까 당신 말은 사람들 병을 치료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지? 병이 나도 도와줄 필요가 없는 거야? 도와줘야 해. 하지만 병의 근본 원인이 무엇인지 정확히 깨닫도록 하는 것이 최우선이야. 위대한 지능이신 하느님이 그 사람한테 무슨 말씀을 하려는 것인지 깨닫도록 도와야 해. 그렇게 하기란 아주 어려워. 실수할 수 있거든. 고통이란 서로서로를 아는 두 사람의 은밀한 대화이니까 말이야. 제삼자가 개입하면 도움은커녕 방해만 되는 경우가 많아. 그렇다면 당신은 왜 내 병을 쫓아버렸어? 피해만 끼친 거네? 당신이 생활양식이나 주변, 그리고 자신에 대한 태도를 바꾸지 않으면 병은 다시 돌아올 거야. 몇 가지 버릇을 끊지 않으면 말이야. 당신 병은 바로 이것들 때문에 생긴 거야. 나는 당신의 마음에 해를 끼치지 않았어.
난 분명히 깨달았다. 아나스타시아는 도저히 설득이 안 된다. 그녀가 뭔가를 더 깨닫기 전에는 그녀의 병 고치는 능력도 돈 버는 데는 아무 쓸모가 없다. 내 사업 계획은 물거품이 돼버렸다. 아나스타시아는 내가 화난 것을 눈치챘는지 이렇게 덧붙였다. 낙심하지 마, 블라지미르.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깨달음을 조속히 구해볼게. 지금 당신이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진정 돕고자 한다면 사람들이 스스로 병에서 낫는 방법을 말해줄게. 다른 사람의 운명에 끼어드는 것은 많은 부작용도 낳아. 들어볼래? 할 수 없잖아. 당신을 설득하기는 불가능하고. 말해봐. 사람의 육신의 병에는 몇 가지 주 원인이 있어. 치명적인 느낌, 감정, 부자연스러운 식사, 그 성분, 미래에 대한 불안, 자신의 본질 및 소명에 대한 잘못된 이해 등이 주 원인이야. 육신의 병은 긍정적 감정과 여러 식물들이 싸워 이길 수 있어. 자신의 본질 및 소명에 대해 다시 생각한다면 육체는 물론이고 정신 상태에서도 아주 많은 것이 바뀔 수 있어. 당신 세상에서 사람과 식물 사이에 상실된 관계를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지는 이미 말한 적이 있어. 이들 식물들과 개별적인 그리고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서 다른 모든 분야에서도 깨달음을 얻기가 훨씬 더 수월해져. 사랑의 빛은 자기와 가까운 사람의 여러 가지 병을 고칠 수도 있고 그 사람 주위에 사랑의 공간을 조성하여 생명을 연장할 수도 있어. 사람이 긍정적인 감정을 부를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 고통을 억제하고 병을 낫게 하고 심지어는 독에 맞서 싸울 수도 있어. 지금 당장 치통이나 위장통이 심한데 어떻게 좋은 생각을 할 수 있지? 순수하고 생생한 삶의 순간들이나 긍정적인 감정은 수호천사와도 같아. 고통과 병을 물리칠 수 있어. 병을 치유하는 긍정적인 감정을 일으키는 순수하고 생생한 순간이 충분치 않았다면 그런 사람은 어쩌지?
그것이 나타나도록 지체하지 말고 무슨 조치를 취해야 해. 주변의 사람들이 진실한 사랑으로 대해주면 나타나게 되어 있어. 그런 상황을 만들어야 해. 주변 사람들에 대한 자신의 행동으로 상황을 만들면 돼. 그렇지 않으면 수호천사가 도울 수가 없어. 나한테도 그런 순간이 있었는지 알고 싶은데 얼마나 강렬했을까? 어떻게 그걸 불러낼 수 있지? 추억을 통해 알 수 있어. 과거에 있었던 뭔가 좋은, 기분 좋은 일을 회상해봐. 이 회상의 도움으로 당신 안에 있었던 좋은 느낌을 느끼면 돼. 아나스타시아 홍보팀.